안녕하세요. 거무실용음악학원 원장이자 뉴욕 보컬 트레이너 김지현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 보컬을 배우시는 분들 중에서 어, 입시생 분들도 아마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고, 오디션을 준비하는 학생들도 아마 들어봤을 거예요. 혹은 이제 취미인데 취미로 배우시는데 나는 좀 더 심도 있는 취미, 좀 더 깊이 있는 취미 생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마 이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소리를 호흡으로 밀어야 된다라는 말인데요. 우리가 이제 소리를 호흡으로 어, 밀어야 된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약간 추상적으로 조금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듣는 수강생 입장에서는 좀 이해가 안 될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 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 내용, 그러니까 이제 호흡으로 소리를 밀어라 라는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Brian McKnight의 Someday, Someday, Someway, Somehow라는 노래 라이브 영상을 가지고 이렇게 호흡으로 밀었을 때 어떠한 결과가 나타나는지 거기에 대해서도 같이 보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이제 호흡으로 소리를 밀어라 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가 손을 입 앞에 갖다 댔을 때 어, 뭔가 말을 하면요, 손에 이제 공기가 느껴지실 거예요. 입안에서 나오는 공기요. 어, 다시 말해서 우리가 말을 한다라는 거는 공기를 내뱉는 것과 똑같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 어, 공기를 내뱉지 않고서는 말을 할 수가 없으니까요. 하지만 노래에서도 이러한 현상이 계속 지, 어, 지속이 되면 좋은데, 무언가 힘이 들어가고 안 좋은 요소가 이제 첨가가 되면서 이러한 자연스러움이 깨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발성이라는 거, 발성 레슨이라든지 발성 연습을 하는 것도 이 이유 중에 하나고, 어쨌든 간에 이제 무조건 이제 입 앞에, 입 안에서 이제 공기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 근데 이 공기가 이제 나오지 않기 때문에 무언가 노래도 안 되고 발성도 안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 공기를 계속 뱉어 주시고요. 때로는 이 공기를 좀 더 세게 뱉어야 된다라는 거. 그게 바로 호흡으로 소리를 밀은, 미는 말과 똑같다라는 거죠. 어, 일상생활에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우리가 이제 똑같이 뭐, 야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야 이렇게 하는 거. 다시요. 야 하는 것과 야 이렇게 하는 거, 이 두 가지를 보면 볼륨의 차이가 있죠. 볼륨의 차이가 있다라는 거는 내가 내뱉는 호흡의 양 그리고 호흡의 세기가 다르다는 말과 똑같아요. 다시 말해서 볼륨이 적었을 때는 내가 내뱉는 호흡을 좀 적게 내뱉었고 좀 세게 내뱉으려고 하지 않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볼륨이 커졌을 때는 어, 좀 호흡을 세게 뱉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내가 좀 뱉으려고 이제 노력도 했었고, 그게 이제 결과로 나타났을 때는 볼륨으로 나타난다라는 거. 어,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뭐 누군가 불렀을 때 야 하잖아요. 야 했을 때 목이 아픈 경우도 있었을 거고 안 아픈 경우도 있었을 거예요. 아픈 경우는 호흡으로 밀지 않았기 때문에 아픈 경우고요. 아프지 않았던 거는 호흡으로 밀었기 때문에 아프지가 않았던 거예요. 이러한 자연스러운 것들, 그 다음에 이제 호흡으로 밀어서 소리를 낸다라는 것도 일상생활에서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고요. 어, 여기까지 말씀을 간단하게 드리고 영상을 보면서 다시 말씀을 드려볼게요.
Hi, this is Brian McKnight. You're watching Sessions at A O L.
I tried
자, 지금 보시면은 소리의 선명도가 선명하지가 않죠. 선명하지가 않다라는 거는 호흡이 좀 더 많이 빠져나갔다라는 거. 그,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건데, 왜냐면은 우리가 아를 해도 호흡으로 밀고 있는 거고, 하를 해도 호흡으로 밀고 있는 거예요. 하, 근데 이제 초보자 분들이 들어보셨을 때는 조금, 어, 확연한 차이가 있는 게 좀 더 쉬우니까 제가 이거를 틀어드리는 거고, 지금 계속 들어보시면은 계속 호흡으로 이제 밀고 있어요. 계속 한번 들어보십니다.
to pull myself together. One night tore us apart.
들리시죠?
We left so many words unspoken. You walked away with my heart, and I cried, I cried. Heaven knows how much I cried.
자, 브라이언 맥나잇의 조금, 어, 노래를 들어보시면 콧소리가 들린다라는 거는 누구든지 알고 계실 것 같고, 어, 지금 이렇게 따라 부르시게 되면은요, 음, 호흡이 조금 많이 빠져나간다라는 느낌이 드실 수가 있으세요. 그거는, 어, 성대라는 게 아직까지 단련이 안 되어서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만약에 연습을 하셨을 때 이 노래 말고도 다른 노래를 연습을 하셨을 때 호흡이 조금 많이 빠져나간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우선 발성으로 조금 하시는 게 좋은데, 그것도 조금 버겁다라고 생각 드신다면 지금 연습하시는 노래의 가사를 꺽이라는 가사라든지 아니면 기, 아니면 구 이런 식으로 기역이 들어가는, 아이에이오는 상관없습니다. 기역이 중요한 거예요. 기역이 들어가는 발음으로 가사를 한번 불러보시고요.
그렇게 불러보셨을 때 어, 조금 그 전과는 다른 소리의 선명도가 느껴지실 거예요. 그 선명도를 기억을 하셨다가 가사로 부르셨을 때 그 선명도를 내시려고 노력을 하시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어, 조금 목이 힘이 들어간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그거를 받, 어, 느낌이 드신다면은 일단 무시하고 지나가시되 후렴구는 조금 피해 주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어, 이러한 거를 이제 레슨을 했을 때는 이제 서로의 소리를 들어보면서 이제 조금 하나하나씩 이제 고쳐나가면 되는데, 어, 우리가 유튜브라는 거는 제가 일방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방법만 말씀을 드리면은 기억이 들어가는 걸로 연습을 하시고 그 목소리 톤으로 이제 가사를 한번 해보시는데, 이때 이제 목이 힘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으면은 그거 무시하시고 그냥 계속 시도를 계속 해주시면은 그 힘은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후렴구는 너무 높으니까 그 힘이 들어갔을 때 후렴구를 어, 부르게 되면은 목에 무리가 돼서 이제 음, 좀 목이 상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후렴구는 조금 어, 피해 주시고 앞부분에서 어, 좀 이제 연습을 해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 이 노래 연습하셔도 괜찮으세요. 어, 그래서 어, 오늘 이제 말씀드리는 거를 요약을 해드리자면은, 우리가 이제 소리를 냈을 때에는 호흡으로 밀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볼륨이 커졌을 때에 나타나는 현상과 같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우리가 호흡으로 밀었을 때 초보자분들은 호흡이 밀리는 느낌이 아니라 쑥 빠지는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이때 이제 연습하시는 거는 어, 기억이 들어가는 발음으로 노래라든지 발성을 해보시고 그 소리를 기억에 두셨다가 원하시는 노래에 대입을 해보시는 그러한 방법으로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음, 목에 약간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신다면은 조금 이제 무시하시고 하시되, 어, 뒷부분 후렴구에는 이제 어, 조금 피해 주시고 앞부분을 위주로 연습을 해주시는 어, 그러한 방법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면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요. 안 되시면은 저희 학원에 무료 레슨이 있으니까 그거 신청해 주셔서 저하고 같이 연습하시면은 이건 금방 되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용해 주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 그 외적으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제가 어, 문의를 주시면 제가 피드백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